예, 지금 가는 곳은 평택 쿠팡 가고 있습니다. 아, 뭐, 서안성에서 그 고속도로를 타도 되지만 이거 여기는 그냥 국도 타도 뭐 크게 지장 없습니다. 이따가 또 혹시 뭐, 아, 내부에서 카메라 또 뭐 또 안 될 수 있으니까 보안상 금방 꺼질 수도 있습니다. 거의 다 와서 막다른 곳에서 좌회전하면 이제 쿠팡이 보입니다. 조금 있으면 저기 쿠팡이 보입니다. 근데 내비대로 여기서 내비가 가르쳐주는 거는 쿠팡 그 건물 들어가기 전에서 우회전하라고 가르쳐주는데, 그렇게 들어가면 또 그 들어가는 입구랑 좀 틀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아, 그렇게 가지 마시고 건물을 지나서 우회전해서 들어갑니다. 여기는 여기서 상차를 해서 대구에 있는 그 쿠팡을 가는데, 거기 갔다가 대림농산을 가는 코스입니다. 아, 뭐 일이 뭐, 뭐 상, 상하차 싣고 뭐 일이 어려울 건 없어요. 혹시 뭐 초보이신 분들을 대비해서 그냥 찍어두는 거니까 참고만 하세요. 저기 쿠팡 보이죠? 쿠팡 앞에서 내비는 지금 쿠팡 앞에서 우회전하라고 나오거든요. 근데 쿠팡 앞에서 하면 안 되고 쿠팡 지나서 우회전 할 겁니다. 건물을 끼고 한 바퀴 이렇게 돌아가지고 들어가면 되고, 어, 주차는 육 층, 육 층을 올라가면 육백십칠 번 도크에다가 상차를 하고, 어, 왼쪽 운전석 쪽 그 윙을 열어놓고, 어, 그리고 자면 됩니다. 반드시 자야 돼요. 안 그러면 피곤하니까. 한 여기가 일곱 시까지 들어오라고는 하는데 여덟 시까지 들어와도 상관없어요. 그러면 한 열두 시, 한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출차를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시간대까지, 어, 좀 잠을 주무시던 뭐 개인 용무를 보시던 뭐 그거는 뭐 본인 알아서 하시면 되고, 어, 그러니까 시간이 좀 많이 남아요. 그러니까 뭘 할 건지, 요, 뭐 밀린 거 있으면 요 안에서 뭐 세금 계산서를 정리한다든지 뭐 이런 거는 요때 하면 될 거예요 아마. 자, 내비는 지금 여기서, 여기서 우, 우회전을 해가지고 가라고 하는데, 그렇게 하면 들어가는 데가, 아, 꺾어져서 들어가야 돼가지고 어차피 다시 돌려서 나와야 돼요. 그러니까 요거 끼고 건물을 끼고 한 바퀴 돌면 됩니다. 아이고 팔 아파.
어, 오 층인가에서 아마 그 경비한테 차량 등록하고 올라가는 순서가 있어요. 근데 뭐 그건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. 자, 요렇게 번호를 끼고 돌아오면 한 바퀴 또 돌면 됩니다. 이것도 쿠팡 가나 보네요. 여기, 여기가 들어가는 데입니다. 그러니까 또 저기서 내비 데려오면 저쪽에서 오게 되거든요. 그럼 여기가 들어가는 데가 여기인데 저기서 어차피 위에서 한 번 더 꺾어져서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한 바퀴 끼고 돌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도 제 덕분에 처음 오시는 분은 한 이 분 벌었습니다. 길 따라 쭉 들어가면 여기가 나가는 데고요. 자, 올라가는 데가 나옵니다. 이 길 따라서 쭉 올라가면 됩니다. 그러면 육 층에서 육백십칠 번 도크요. 일단은 잠깐 멈췄다가, 아, 사진, 이게 이걸 찍을 수 있으면 그 주차한 고-, 주차한 사진을 한번 찍고, 안 그러면 여기서 멈추는 거로. 예. 방금 경비실, 경비가 나와서 차량 등록했습니다. 어, 다시 올라가고 있네요. 아, 석양이 좋습니다. 구름 보십시오. 아주. 여기서는 또 촬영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잠깐 꺼둘게요. 예, 육 층이라고 보이시죠? 예, 올라왔습니다. 저 육백십칠 번은 저 끝에 있습니다. 육백십칠 번에 이렇게 운전석 윙을 열고 대기하시면 끝입니다. 여기는 평택이죠. 요거는 서비스입니다.